25년 운세를 마쳤으니까 몇 달 전에 했던 기초 강의를 계속 이어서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확신할 수 있는 건요, 여러분들이 그 기초 강의 끈을 놓지 않는다면 기초 강의만 들어도 어느 정도 사주는 해석할 수 있다는 것, 모든 역량을 알려드릴 거고요. 최소 일주일에 2번 정도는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할게요. 저번 시간까지 천간 했죠? 천간은 갑을병정 무계 경신 임계잖아요. 오행이 땅으로 살포하기 시작합니다. 오행의 기운이 땅으로 내려오면은 사계절이 형성됩니다. 사계절을 12개월로 나눈 것을 12지지라고 한다. 12지지에 대해서 우리가 배우겠습니다. 특징을 볼까요? 인묘진은 봄입니다. 인묘진. 천간, 갑, 양간, 을, 음간, 병, 양간, 정, 음간, 무토, 양간, 기토, 음간, 경금, 양간, 신금, 음간, 임수, 양, 계수, 음. 지지도 마찬가지입니다. 임목부터 시작해서 축토까지 순서대로 양, 음, 양, 음, 양, 음, 양, 음, 양, 음, 양, 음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이게 순서예요. 인묘진은 목우기운입니다. 이건 토지만 통틀어서 목우역이라. 인묘진은 봄입니다. 그리고 인월달은 음력 1월 호랑이가 배속되고요. 묘월달은 음력 2월 토끼, 진월달은 음력 3월 용. 그리고 이게 시로 가면 인시다, 묘시다, 진시다. 한번 봐주세요. 내가 인시에 태어났다. 그렇다면 03시 30분부터 05시 30분경 사이에 태어난 겁니다. 내가 진시에 태어났다. 7시 30분경 사이에서 9시 30분경 사이에 태어난 거예요. 우리는 명리니까 영력을 사용합니다. 달력에는 태음력, 태양력 여러 가지가 있는데 명리는 영력을 사용해서 영력은 360일이에요. 나머지 5일은 윤달로 해결을 하고 360이니까 봄, 여름, 가을, 겨울 각각 90일씩 배속이 됩니다. 그래서 인묘진은 90일이다. 그 중에 인묘월달은 72일이고 진토, 토는 18일, 72 플러스 18 하니까 90일이죠. 이렇게 배속이 되는 거예요. 다음 사오미. 사오미는 덥습니다. 여름이죠. 계절은 여름. 사, 오, 화, 미토는 토, 사화는 뱀, 오화는 말, 미토는 양. 내가 사시에 태어났다. 9시 30분부터 11시 30분경 사이에 태어난 겁니다. 시간을 한번 봐주시고요. 일일이 제가 말씀드릴 필요 없겠죠. 그리고 흔히 우리가 여성분들 있잖아요. 내가 용띠다, 진토, 말띠다, 아, 기가 세다, 뭐 그런 말들이 있었잖아요. 특히 말띠면 큰일 났다. 아, 전혀 아니에요. 명리는 8글자입니다.
이 오화 하나 있다고 이 사람이 기가 세다 약하다? 전혀 그렇게 볼 수가 없어요. 오화가 두 개 있더라도 사주 구성에 따라서 이분은 아주 여성스러운 분일 수도 있다는 거. 모두가 다 토속 신앙 이런 게 만들어낸 미신입니다. 명리를 배운 사람은 띠 가지고 말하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가끔 유튜브나 어디 인스타를 보면 25년 말띠 운세, 25년 뱀띠 운세, 이건 전혀 맞지가 않죠. 연간 가지고 한 글자 가지고 말하는 건데 이게 어떻게 맞겠습니까? 이것도 마찬가지. 여름이니까 90일, 4, 5월은 72일, 토는 18일이다. 우리가 봄에서 여름 내려갈 때 봄, 여름 곧바로 이렇게 바뀌는 게 아니라 토가 중재하는 역할이에요. 진토가 18일 동안 봄에서 여름 넘어갈 때 중재를 하고, 또 여름에서 가을로 내려갈 때 미토가 18일 동안 중재를 합니다. 기가 단절되듯이 싹 바뀌는 게 아니에요. 부드럽게 중재를 하는 거예요. 가을, 신유술, 신유술은 가을입니다. 음력 7, 8, 9죠. 신금, 원숭이, 유금, 닭, 술토, 개가 배속되어 있고요. 이거는 믿거나 말거나 하지만 신금이 있다. 재주가 많은 사람이다. 유금이 많이 있다. 내 사주에 말을 잘하는 사람이다. 또 그렇게 말을 해요. 신유술에 배속된 시간도 외우셔야 됩니다. 반드시. 이것도 마찬가지 가을 90일이고 신유가 72, 술토가 18일입니다. 가을에서 겨울로 넘어갈 때 술토가 또 매개체 역할을 합니다. 바로 이제 또 겨울입니다. 해자축. 해자축은 겨울, 음력으로 10, 11, 12. 해수는 돼지, 자수는 쥐, 축토는 소. 시간도 한번 봐주시고요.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알아야 될 거 반드시. 인묘진사오미 신유술 해자축이 월지로 오면 여기 위치가 월지입니다. 만약 여기에 축토가 왔다. 축토가 왔으면 춥다라는 개념이 들어가요. 기본 축토 개념이 뭐죠? 습토입니다. 습토. 축축한 토다. 하지만 월지로 오면 춥다라는 개념이 들어가요. 마찬가지로 월지에 사화가 왔다. 다른 데 사화가 오면 조하다라는 개념인데 월지로 오면 전체 글자에 덥게 만들어요. 덥다라는 개념이 들어가요. 월지가 날씨입니다. 전체 8글자의 날씨를 주관하는 거예요. 이 개념을 잘 이해하셔야 돼요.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더 알아두면 좋을 거. 지지오행도 건조하고 습한 글자가 있어요. 한글로 쓸게요. 인, 묘, 사, 술, 미는 건조하다라는 개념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신, 유, 해, 자, 진축, 이거는 습하다라는 개념이 들어가요. 한난조습이라고 들어보셨죠? 조후를 말하는데 천간은 한난, 덥고 춥다. 조습, 건조하고 습하다. 이건 지지예요. 한난은 천간이고, 인묘사오 술미는 건조한 글자다. 신유해자 진축은 습한 글자다. 자, 이 개념을 잘 아셔야 돼요. 술미토는 이 안에 화가 숨어 있어요. 그래서 건조하고, 진축은 이 안에 수가 숨어 있어요. 그래서 습한 거예요. 이 개념이 왜 중요하냐면 올해 을사년이잖아요. 을사, 사, 조열한 기운이죠. 그런데 내가 지지에 신유해자 진축이 있어요. 습해요. 막 질퍽질퍽거려요. 그런데 조열한 기운이 들어와요. 그럼 질퍽질퍽한 거를 막아주잖아요. 그래서 좋다. 단편적으로 해석하면 이렇게 또 해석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내 사주가 오미월에 태어났어요. 오미월에 태어나서 전체가 더워요. 그런데 신유해자 진축이 있는 게 좋아요? 인묘사오 술미운이 좋겠어요? 더워 죽겠으면 진토라도 축토라도 와야 이 더위가 해결된다는 겁니다. 명리는 어렵지 않아요. 자연이에요. 자연과 날치를 생각하면 모든 게 풀리거든요. 그리고 내 사주에 수가 많아요. 금이 많고. 그러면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건조한 술미토가 이 왕한 물을 막아줄 수 있겠습니까? 아니면 물기를 머금은 진축토가 이 왕한 물을 막을 수 있겠어요? 술미토가 왕한 물을 틀어막을 수 있다고요. 이런 걸 잘 이해하셔야 돼요. 지금 이해 못 하셔도 됩니다. 계속 반복할 겁니다. 이번 시간은 이 정도만 할게요. 이 개념은 다 외워야겠죠? 인목은 양의 글자고 목의 기운이고 음력 1월, 호랑이, 봄. 시간 03시 30분부터 05시 30분. 제가 숙제를 내드릴게요. 이거 100번씩 써보세요. 외웁시다. 그래야 다음 단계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